안녕하세요, 차트 선생입니다. 차트 선생 뭐하는 녀석인데 여기서부터 안 궁금해.
음.
네가 <laughs> 뭘 하는지 난 관심이 없어.
<laughs>
그러니까 제일 처음 여기서 뭐 나와야 되냐면은 지금 동영상을 찍는다고 오늘까지 숙제를 해와야지 되는 거지.
어? 6시까지 해서 아주 간단하게 영상 하나 하고,
알았어. 6시까지 영상 해서 내가 그 포인트 찝어줬잖아. 왜 너한테 네 영상을 봐야 되는지를 이유를 줘야 돼.
음, 그건 그냥 내가 말만 해도 되나?
명확하게 쉽게. 그치. 무조건 돈 버는 패턴이 거의 80% 이건데 이 패턴을 알려주겠습니다 하면 궁금하잖아. 어떻게 하길래. 그거 하면 되지.
그거를 내가 말로써 한번 해야겠다.
오케이. 아, 그리고 네가 이제 지난주에 약간 길을 잃은 것 같다 했잖아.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거가 좀 모른다고 했잖아. 그거를 내가 한번 설명해 주려고 준비를 했어.
어떻게?
아, 이제 저기 설명해 줄 거야.
<laughs> 앞으로.
그 지도를 한번 그려보자. 우리 그 로드맵을.
그래, 알겠어.
자, 네가 지금 영상을 찍었어. 네가 썸네일 썼는데 이렇게 쓰면은 아무도 이제 클릭을 안 할 거야. 왜냐면 정보가 너무 많아서 머리 아파가지고 짜증나서 안 해.
음, 음,
그럼 내가 이걸 바꾸면은 실론차 트레이더 지우고 5분 만에 배우는 평생 써보는 지우고 2000% 매매법. 근데 2000% 매매법 뭐 무슨 2000%야 라고 하는 느낌을 자아낸 거야. 그냥 5분 만에 쉽게 배울 수 있고 할 수 있구나.
음, 음, 음.
근데 또 이렇게 하면 폰트가 또 마음에 안 들어. 고딕류로 하면 돼. 근데 가장 추천드리는 거는 배달의 민족 도현체. 약간 좀 도현체 오타쿠야 난. 여기다가 도현체 다운로드 이거 플러스 뭐 검은 고딕 다운로드해서 해도 되고, 그러면 뭐 이런 게 있을 거야. 이게 상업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고딕 중에 깔끔해 그냥.
아,
자, 이제 배달의 민족 도현체를 다운받았으니까 한번 적용해봐봐. 그러면 딱 요거에서 이렇게 되는 거야.
아,
그럼 딱 이제 깔끔하잖아. 이거보다 뭔가 좀 뭔가 말을 하려고 하나 보다. 약간 그런 게 나오는 거지.
진짜 그렇다.
그러면은 타점을 시작을 여기 하고 위로 이렇게 하면은 무조건 이제 손해는 5%고 이득은 15%니까 이 게임을 그냥 100번 1000번 하면은 무조건 확률상 10%는 먹는다, 이거라는 거네.
반복은. 그렇지. 근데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계속 보려고 한다는 게,
욕심내고 약간 이러니까 하니까 그거 없이 그냥 딱 기계적으로 한다면은 벌 수 있다.
계속 반복이야.
오케이. <laughs> 화면이 잘렸잖아. <laughs>
<laughs> 왜 이렇게 나오는 거야? 다 잘려서 나왔네.
아, 그냥 올려.
혹시 유료 강의 들으면 다 볼 수 있나요?
<laughs> 무료 버전이라서 지금 비율이 3대4밖에 안 돼.
이게 무료 버전이라 이런 건가요, 혹시?
50만원 내셔야지. <laughs> 다시 찍어. 그럼 느낌 알았으니까 딱 알려주면 돼.
어.
초반에 가장 중요한 게 오늘 내가 뭘 해줄 건데 그거를 명확하게 알려줘야 돼.
음, 음,
내가 너 1000만 원으로 50만 원 버는 방법 알려주겠어 라고 얘기를 딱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부연 설명을 해야지.
음, 음,
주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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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50만 원 버는 방법 알려주면은 사람들이 아무것도 안 본단 말이야.
음,
그러니까 네가 녹화할 때 나 이거 해줄게, 근데 나는 어떤 어떤 사람이고 어떤 어떤 사람이다, 그걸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아무 말이나 하면은 끝까지 보는 거야.
음,
그럼 오케이.
음,
시작.
음. 지금?
<laughs> 시작.
오케이. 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선생입니다. 오늘 썸네일에서 안내드렸던 가장 기본적인 차트 매매 방법에 대해서 오늘 기관총엑셀 친구에게 설명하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잠깐, 이거는 컷 편집이 될 거야. 왜냐면은 네가 누군지도 모르고 그런 거를 사람들이 시간 안에 바로 뭐가 나오냐면은, 자, 오늘 내가 1000만 원으로 50만 원 버는 방법 알려주겠습니다, 그렇게 하고 시작하면 돼.
음, 어, 음. 컷편집 내가 못해.
아 그래? 그래, 오케이. 그럼 한 방에 가자. 그래 가자.
<laughs> 안녕하세요, 차트 선생입니다. 5분 만에 2000% 벌 수 있는 매매 기법에 대해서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저는 이제 이 매매 기법을 통해서 <laughs> 2000% 정도의 수익률을 올린 적도 있었고요.
너무 좋다. 너무 좋아. 지금
주당 순수익이 1000만원대를 기록한 적도 있었습니다.
봐봐, 지금 약간 아까 웃었을 때 푸 하는 것도 있었잖아. 근데 그걸 잘라내고 정말 딱 있는 얘기만 속사포로 딱 하면은 완전 전문가가 되는 거야. 와, 이 사람은 어떻게 말을 이렇게 잘하고 이렇게 조리 있게 되고 내용을 확 꼬집지? 그게 되는 거야. 컷편집의 위력이야.
오케이. 그러면 내가 다시 녹화를 그럼 한번 쭉 진행해 볼게.
오케이.
원테이크를 못 갈 것 같아.
원택을 못 가, 어차피. 블로그 그람 리뷰를 해볼게. 내가 쫙 읽어봤어. 안녕하세요, 차트 선생입니다. 차트 선생 뭐하는 녀석인데? 여기서부터 안 궁금해. 네가 <laughs> 뭘 하는지 난 관심이 없어. 너 갑자기 나타나서 왜 필요 없는 얘기를.
<laughs> 예.
그래서 여기서부터 안 읽을 거야.
어.
에이 하면서 뒤로 가기를 누를 거야.
음. 음.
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처음 안녕하세요 차트 선생님까지는 봐줘.
음.
근데 여기서 뭐 나와야 되냐면은 이렇게 해야 되지.
음.
자극적으로 비트코인은 향후 일주일간 80% 이상 폭락합니다. 충격을 줘버려.
아.
어? 뭔 소리야?
그 약간 음.
라고 하면은 이 기회를 얻지 그럼.
음.
근데 그게 네가 그만큼 이만큼 자극적으로 얘기했으면 네가 좀 보상할 만한 정보를 줘야 되고, 그래야지 지금 차트 선생 뭐 하는 녀석인데 보단 낫지.
음. 음. 음.
그지?
약간 어그로를 끌어라는 거네.
어그로를 끄는 것도 있는 방법인데, 근데 어그로를 끄는 거는 네가 진짜 뭔가 필살기가 있고 정말 사람들이 욕 안 할 만한 네가 뭔가 줄 게 있을 때는 어그로를 끌어도 상관없는데, 그런 거 없이 막 어그로만 막 끌면 막 짜증이 나.
어, 미안. 음. 음.
더 이상 아 차트 선생 안 봐 하면서 이제 그냥 그렇게 된단 말이야.
그니까. 음. 음.
그러니까 여기서는 얘 글을 쓸 때는 뭔가 네가 줄 수 있는 거를 말해줘야 돼. 아까 그 영상처럼 이거 알게 되면 5분 만에 2000% 달성할 수 있는 가장 기본기를 알게 되는 거다.
음.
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나도 한번 알아볼까?
음. 음.
그런 거 궁금하긴 한데, 그래서 네가 뭘 줄 수 있는지 이득을 여기다 넣어놓은 다음에, 아 그러면은 차트 선생이 뭐 하는 녀석인데가 궁금하지.
음. 음.
얘가 뭐 이거를 꼭 알고 싶은데? 라는 거 다음에 얘가 뭐 유명한 사람인가? 라는 게 궁금할 거야.
음.
그러면은 나 책 이만큼 읽었고 이만큼 했고, 여기다가 이렇게 말만 써놓지 말고 트레이딩하는 그런 사진이나 약간 뭐 얼굴 안 나와도 뒷모습이나 이런 것만 놔도 확실히 그냥 달라 그 느낌이.
음.
그래서 얘는 뭔가 실체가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게 느껴진 다음에 그 다음 아무 얘기나 하면 돼. 근데 아무 얘기나 하는 게 아니라 이득이 되는 얘기를 해야겠지.
아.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먼저 알려달라는 거네.
그치. 네가 솔직히 글 쓰고 싶어서 글 쓰는 거는 쓰레기 던지는 거야. 사람들한테 뭐 줄 수 있는지를 네가 정한 다음에 그걸 좀 정리해가지고 이거 읽으면 아 그렇구나라는 게 생기면 글 쓰는 게 좋긴 해.
음. 줄 수 있는 내용을 잘 포장하고 맛있게 꾸며서 그게 중요한 거네.
그치. 응.
바로 수정을 한번 해볼까?
응, 바로 해볼까?
이거 어려운 것 같아, 동이야.
아 그래, 이게 네가 고민을 해야 될 거야. 그래서 이거 한두 시간 동안 그걸 고민해야 돼. 네가 해야 돼. 자, 그럼 딱 세 가지만 넣자. 네가 줄 수 있는 거, 나 이거 줄 수 있으니까 끝까지 읽어봐. 내가 뭐 6년 동안 했던 그 내용을 꽉꽉 눌러 담아서 30분 만에 그냥 다 탑재시켜줄게. 그럼 딱 의심이 들어. 네가 뭐 하는 놈인데? 나는 이 6년간 읽었고 손절 이렇게 했던 거 증거 자료로 알려주고 내 친구도 이만큼 벌었다. 너무 강력하지? 그러면은 아 오케이, 이 알았어. 그리고 다른 거 다 빼고 신청 링크는 이거야. 신청해 구글 폼. 그리고 무료로 무조건 하고 노쇼 방지를 위해서 10,000원만 받는다. 돌려줍니다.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.
오프라인으로 해야 돼? 온라인으로 해야 돼?
오프라인이 좋지. 왜냐면 오프라인으로 하면은 네가 이제 이만큼 강의를 하는 사람이라는 걸 증거를 만들 수 있어서 그 사진을 만드는 용도로도 오프라인 좋고, 그리고 오프라인이 훨씬 더 막 끈끈하게 소통을 할 수 있어.
음,
그래서 초반에는 오프라인이 좋아.
음,
내가 이게 설명했는데 이거를 줄창 해왔으니까 알겠는데 바로 이해가 안 된다 했잖아.
음,
그럼 이게 어떤 느낌인지를 알려줘봐.
음. 블로그 쓰고 유튜브 쓰면 된다 우선은 하고 있잖아.
응, 응, 응,
근데 나같이 이제 그 지식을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으로서는 이렇게 해서 그럼 그 다음 단계는 어떻게 할 거고, 어떻게 수익화를 할 거고, 블로그를 몇 개 올려야 되고, 어떤 블로그를 올려야 되고, 유튜브는 어떻게 올려야 되고, 오프라인 강의를 몇 번 해야 되고, 그 다음에는 어떤 뭐 사이트를 만드는 건가, 아니면 뭐 인스타그램 만드는 건가, 막 이런 게 개념이 사실 안 잡혀.
응, 응, 응. 사실 이게 진짜 자연스럽고 잘 가고 있다는 거야. 사실 우리가 이런 거를 한 번도 안 했다가 그리고 그냥 계속 직장 생활만 하고 그냥 끝나버리잖아.
음,
근데 네가 이런 고민이 든다는 것 자체가 잘 가고 있다는 거야. 보통은 A 할까 B 할까를 고민하다가 이제 끝난단 말이야.
음.
상관이 없어. 그냥 포기해보잖아.
포기해버리잖아. <laughs>
그냥 A 하든 B 하든 먼저 해가지고 시행착오에 왜 안 되지? 그 경험이 살려가지고 A 했다 실패했어 그렇게. 근데 그 경험으로 B를 하면은 완전 그냥 다른 얘기인 거야. 지금 약간 좀 모호한 상태인 것 같긴 해.
음.
근데 너무 잘 가고 있는 것 같아. 내가 방금 말해줬던 그 글쓰기 해도 분명히 또 아무 반응 없을 거야. 근데 상관없어. 그러면서 또 쓰고 또 쓰고 또 쓰면은 네가 아 이렇게 하면 되겠는데가 자동으로 나와서 네가 스스로 뭔가를 하고 있을 거야.
음.
그렇게 한번 가보자.